옆방은 다 황금기사 뽑았는데 우리 취향은 백팔십삼 개 페인트로고.
어허, 조용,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조용히 하세요.
어후.
어, 아씨, 멘탈 공격 하기 있기 없기. 육천 개를 충전하면은 열다섯 개를 주니까 충전하고 올게요, 여러분들.
유하하하하하하.
일단 다 충전을 했고 육천 개를 충전을 한다 그러면은 칠천육십 개를 주는데 대략 두 배를 받네요. 두 배를 받으니까 아주 좋아요. 갱얼지 좋아요. 흑기사를 얻었고요. 바로 드라이빙 레벨업, 빠른 레벨업. 이날을 위해서 제가 어? 이 그 무엇이다냐 그 어? 크리스탈 에너지 크리스탈을 삼십만 개를 모아 삼십오만 개를 모았는데 팔만 개가 들어가네. 드리프트 팔백사십구에 가속도 팔백육십, 커브 팔백이십구에 어, 칠백사십일이라는 가속시간을 가지고 있고요. 게이지 속도는 팔백사십육. 처음 중카에 나온 거랑 어, 똑같은 걸 볼 수 있습니다. 재벌 오라? 근데 이 삼천 개를 언제 써? 아니 이거 아씨 잠깐만요 님들. 이거 이거 나왔어. 좋아, 그래 나왔어. 여기에서 배터리를 줬으니까 너의 배터리는 나의 것.
이월 이십육일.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사면 되지. 요거 사면 되지. 음 그렇지 그렇지. 음 그렇지. 음 그렇지. 주세요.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십 개 다시 한 번 더 가도록 할게요. 오픈! 직진 주행시 부스터 파워 이 점 육이고요. 게이지 속도 플러스 팔입니다. 자, 그리고 흑기사 컬러를 보도록 할게요. 꾸미기. 어 뭐야, 야 얘 특컬 어딘, 아 이거 저거 어딨냐? 저는 이번엔 하얀색보다는 노란색을 뽑도록 할게요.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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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얀색! 개 같네요. 수고! 개새끼야! 백구십오 점 일이고요. 아니네요. 백구십오네요. 와, 흑기사라고 나한테 사기쳤네. 자, 부스터 속도는 이백칠십일 점 삼.
맞아요, 여러분, 여러분 저처럼 지금, 지금 저처럼 달리면은 우승 못함. 어이씨.
이게 내가 평소에 알던 피영이 우.
아이, 유튜브 봐서 알잖아요, 여러분들. 그날은 말을 안 했어요, 제가. 달리는데 집중하느라. 어우, 쉣. 오, 신기록! 아, 이 맵도 대회 맵이어서 엄청나게 연습했지. 다 들어와. 어, 딜 걸리는 거 생각 못 했는데?
You're a rolling stone, but I'm a cannonball. You're not fooling me, not fooling anyone. Got your head in a clouds,
안녕히 들어가세요. <laughs> 어, 나쁘지 않은데, 디즈니 끼니까?
허허허허. 어허허허. 어, 뭐야, 언제 올라오셨대 또?
옆방은 다 황금기사 뽑았는데 우리 태영은 백팔십삼 개 페인트롤.
어허, 조용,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조용히 하세요. 어, 아씨, 멘탈 공격하기 있기 없기. 예? 멘탈 공격하기 있기 없기. 아유, 멘탈 공격 심하지. 어허. 아니, 마무리 멘트를 못하게 하네.
달리면서 하세요.
나 머리 아파가지고 이제 방종해야 돼.
아, 아, 아픈 건 인정이지.
그래서 맹공아, 본게 뭔데?
오늘 머리 아파가지고 늦게 켰단 말이야. 오래 할 방,
본게 뭔데야?
뭐라고?
방,
본게 뭔데?
맞아. 너 본게임 언제 하냐?
아, 십 년 뒤에.
어이가 없네. 들어가세요?
음.
음, 들어가세요?
오, 뭐야?
음, 들어가세요? <laughs>
아, 아, 그 뒤에 제가 막은 건 아니지만 제가 죽이긴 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솔직히 대회 나가는 사람들 다 인정해야 돼. 대회 끝나면은 실력 개떡락해. <laughs>
아, 그건
어. 긴장이 풀려서 그런가? 오우, 야, 박을 뻔. 스위스 이번에 스타컵 투 나가. 어, 마이크 왜 이렇게 작지? 잠깐만. 키워야겠다. 어, 랭공이한테 안 잡히죠? 안 잡히죠? 음, 푸시 고마워, 랭공아.
음, 음, 잡았죠?
음, 못 잡죠? 음, 못 잡죠?
아,
음, 끄고요. 자, 오늘 이렇게 램바 공보와 흑기사를 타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램바 공보씨?
네.
네, 혹시 어떻게 생각하시죠?
와우!
네, 그렇다고 합니다.
네.
어, 저는 솔직히 이 전야제가 아무래도 십일만 원을 지르면은 또 추가로 얻는 배터리가 칠천 배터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사는 게 이득일 것 같아요. 솔직히 흑기사는 똥이지만 그래도 전야제는 좋았다. 저는 이만 유바.
네, 아니고요. 유바.